차트 이론을 연구하는 리썰입니다.
좋아요와 감사 댓글이 많으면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한 분석을 해드립니다.
유수홀딩스를 가져와 봤는데 코스피 소형주고 시총은 천오백억 정도 합니다. 그리고 테마가 이제 블록체인, 뭐 IT 디지털 플랫폼이라고 하네요. 기업 분석을 얘는 먼저 보면은 해운 물류 소프트웨어 개발, 종합 물류 부분에서는 국제 화물 운송 및 계약 물류 서비스 제공, 글로벌 네트워크 및 신기술로 항만 물류 신시장 선도 연구개발, 어, 디지털 경쟁력 강화 추진, 차세대 기술 투자 및 디지털 플랫폼 고도화 진행 중. 재무를 보면은 어, 일단은 조금 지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이걸로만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 년 연속 흑자고 영업이익도 사 년 연속 흑자입니다. 경쟁사 비교, margin and growth 보면은 노멀 라인 위에 있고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지분을 보면은 지분이 어, 어마무시하죠? 지분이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지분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음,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면은 이게 어, 어마무시합니다. 코인 같은 차트네요. 마치 코인 같은 차트 같은데, 뭐 블록체인 테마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흐름도 코인이랑 너무 비슷한 흐름 같아요. 지금 충격, 되돌림, 충격, 되돌림, 충격, 되돌림, 충격, 되돌림, 충격, 되돌림이 또 여기까지 나올지 그거는 이제 앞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러면은 거의 다 지금 되돌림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정도, 구십 퍼센트 이상 되돌림이 나오고 있죠. 여기도 보면 올린 거 다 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보면은 올렸던 거 다 뺐고, 그러면은 어, 앞으로도 올린 거 여기까지 다 빼는 거 아니냐, 여기 밑에 어? 이런 데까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거기까지 빠질 것 같지 않아서 제가 가지고 왔겠죠 아마. 예, 빠지, 이번에는 빠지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 오히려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앞에서 올렸다 빼고 올렸다 빼고 올렸다 빼고 올렸다 빼고, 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지금 네 번이나 그렇게 했습니다. 네 번이나. 그럼 앞으로도 계속 그런 식으로 갈 거냐? 이제는 뭐가 바뀔 때가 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차트 분석적으로도 봤을 때 어, 좀 패턴이 바뀌는 그런 분석의 시나리오가 하나 나와서, 어, 들고 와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약간 이런 곳 전체가 지금 매물이기 때문에 저, 어, 앞에도 그렇고 앞에도 그렇고 약간 이런 곳이 지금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많이 많이 이렇게 뭐 던지기도 할 텐데 사람들이 근데 던지더라도 지지가 나오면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가 지지가 나와야 되냐면, 어, 일봉으로 볼까요? 일단은, 일단은 약간 이런 부분, 이런 부분 오천육백사십 원? 오천육백사십 원하고 오천사백 원 정도의 그 지지 라인은 절대로 이탈이 되면 안 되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손절을 좀 짧게 잡아드린 거예요. 제가 짧게. 원래, 어, 더 크게 잡아드릴 수도 있는데 그냥 짧게 하고 나중에 만약에 손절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분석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도 어, 약간 뭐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뭐 빠진다 이러면은 무조건 이거 손절을 해야 되는 거고, 안 빠진다 그러면은 개-, 이제 홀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일봉으로 봤을 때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당장 그냥 바로 매집에 들어가도 괜찮아 보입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너무, 너무 단기라고 할 수는 없고 약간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제가 힌트를 좀 드려볼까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지지가 나와주는 한, 여기 이탈을 하지 않는 한, 이런데 이탈을 일단은 해주지 않는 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특별히 더 뭐 어떤 말씀을 드리기보다는 일단은 약간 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나는 끌고 가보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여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주식 리썰 구독하고 돈 벌자.